샬롬. 시월 십칠일 금요일 성경의 숲과 나무로의 묵상산책, 오늘 본문은 역대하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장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는 과거에서 배운 자와 그러지 못한 자는 어떻게 다른가 라는 주제입니다. 과거에서 배운 자와 그러지 못한 자의 운명은 극명하게 갈립니다. 배우지 못한 자는 과거의 과오를 재현하며 심판의 전철을 밟지만, 배운 자는 조심스레 실족을 피하면서 무난한 인생을 살아갑니다. 서로 다른 결과를 낸 요담과 아하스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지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칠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요 사독의 딸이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웃시야에 이어 요담이 유다 왕위에 올라 십육 년을 다스립니다. 요담은 웃시야의 선정은 배우고 가오는 피했습니다. 그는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는데 이는 그가 웃시야의 전철을 밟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백성들이 여전히 산당을 찾아 부패한 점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요담은 웃시야가 닦아놓은 터 위에 지속적으로 유다를 발전시켰습니다. 성전과 성벽을 증축하고 산악 지역의 성채를 수축하여 방비를 튼튼히 했습니다. 암몬과 싸워 승리를 거두고 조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기에 얻은 결과였습니다. 하나님은 바른 태도를 유지한 그에게 일관되고 더 나아지는 축복을 선물하셨습니다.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보겠습니다. 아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 동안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또 산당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드리며 분향하니라.
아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는 이십 세였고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을 다스립니다. 그는 다윗의 길을 떠나 하나님 보시기에 불의한 길을 걷습니다. 바알 우상을 만들고 힌놈 골짜기에서 분향했으며 이방의 가증한 풍습을 본받아 자녀를 제물로 바치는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산당과 나무 아래서 이방 제사 의식을 행하는 어리석음을 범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는 그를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겨 혹독한 대가를 치르게 하십니다. 정치적으로 아람과 이스라엘 동맹을 버리고 앗수르와 손잡은 결과였으나 역대기는 이를 하나님의 심판으로 규정합니다. 하나님은 불의하고 악한 행동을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심판으로 징계하십니다. 이십팔 장 오 절 육 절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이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다메섹으로 갔으며 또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니 이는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유다에서 하루 동안에 용사 십이만 명을 죽였으며 아람은 많은 백성을 다메섹으로 포로로 끌려가고 북이스라엘은 유다의 용사 십이만 명을 죽입니다. 왕국의 주요 인물들도 죽임을 당하고 유다 백성 이십만 명이 포로로 끌려갑니다. 왕만 아니라 백성 전체가 하나님을 버린 결과였습니다. 한편 하나님은 유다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놀라운 방법으로 회복하시는 긍휼을 베푸십니다. 오뎃 선지자는 유다인이 잡혀오는 모습을 보며 백성들을 책망합니다. 과도한 살육과 동족을 노예 삼는 악함을 지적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업신여기는 처사에 징계가 임할 것을 경고합니다. 이에 백성들은 포로들을 살뜰히 보살핀 후 돌려보냅니다. 그곳에도 선지자는 있었고 하나님의 긍휼은 임했습니다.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듣고 배우고 새겨도 금세 어리석어지는 것이 인간입니다. 하물며 배우지 않고 성찰하지 않는다면 어둠 가운데 행하다가 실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 이야기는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합니다. 말씀에서 보고 배우고 듣고 새겨야 합니다. 의의 열매를 맺는 인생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